안녕하세요, 김프TV입니다. 12월 셋째 주 주간 리셋 내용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탑에 왔더니 이렇게 선물 상자들이 나뒹굴고 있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내일 모레라서 그런가 <laughs> 보기 좋네요. 이번 주 에버버스 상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정표현 악천후 라는 감정표현을 실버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1000실버나 합니다. 감정표현이 왜 이렇게 비쌉니까? 눈이 오기를 바라는 수호자의 마음이죠. 은빛날개 황조롱이라는 우주선을 가지고 왔고요. 800실버로 구매 가능한 선물 제공자라는 참새를 가지고 왔습니다. 600실버로 구매 가능한 뒤엉킨 의체, 200실버로 구매 가능한 선물 세례라는 전송효과고요. 600실버로 구매 가능한 예지력의 저주라는 참새도 가지고 왔습니다. 2000 광희가루로 구매 가능한 암네스티아라는 비행기도 가져왔고요. 요거 잠자리처럼 생겼는데 약간 잠자리 느낌이 납니다. 웃음모빌 이게 2500 광희가루로 구매 가능합니다. 이걸 보고 어떤 분이 변기 <laughs> 닮았다고 앉아서 볼일 보는 변기하고 비슷하다고 <laughs> 표현해 주셨는데 귀엽긴 상당히 귀엽죠. 2850 광희가루 겨울 연꽃 의체를 가지고 왔고요. 모양이 이쁜데 의체는 워낙 많아가지고 40 광희가루로 셀레스티아라는 안료도 가지고 왔습니다. 색깔이 이쁘죠? 약간 겨자색 느낌이 나는 골드입니다. 그 다음 이자나기짐 액세서리 세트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거 괜찮네. 차량 800실버의 열주먹 검이라는 요런 참새를 가지고 왔고요. 800실버의 천상의 창이라는 우주선도 가지고 왔습니다. 이자나기짐 시리즈는 디자인이 일관성이 있어서 요거 세트로 가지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600실버의 이자나기의 의체도 가지고 왔고요. 요런 거 세트로 맞추면 좋죠. 예, 보기 좋죠. <laughs> 세트 욕심이 좀 있습니다. 예. 3개 다 구매하면 2200실버네. 너무 비싸다. 그 다음에 700실버로 잿빛 날개 위에서라는 메이달 무기장식을 가지고 왔고요. 메이달 무기장식 열심히 판매하고 있죠, 에버버스가. 운 좋은 느낌이라는 메이달 무기장식도 가지고 왔습니다. 이것도 700실버고요. 그 다음 여명 액세서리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호호홈 500실버, 은빛 날개 황조롱이 800실버, 불씨심지 의체 600실버. 아, 별로고요. 안 삽니다. 자, 광희가루로 구매할 수 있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3250 광희가루 구매 가능한 과자굽기 라는 감정 표현이고요. <laughs> 그렇게 맛있을 것 같진 않은데 좋아합니다. <laughs> 자, 500실버로 판매 중인 호호홈 700 광희가루로 구매가 가능하고요. 2850 광희가루로 구매 가능한 진북 의체. 요거는 아마 2018년도 그 이전에 나온 의체가 아닌가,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그 다음 2500 광희가루로 구매 가능한 극지사슴이라는 참새도 가져왔고요. 700 광희가루로 구매 가능한 하고 싶은 말이라는 감정표현입니다.
음악이 대신 말해줄 겁니다. 요런 설명이 붙어 있고요. 목소리 작은 수호자들을 위한 그런 <laughs> 감정 표현인 것 같고요. 흡사 벌 쓰는 것 같습니다. 1250 광휘가루로 구매 가능한 하이파이브라는 단체 감정 표현이고요. 요거 굉장히 짧습니다. 가슴 부딪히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하이파이브 자주 안 하게 되던데, 예. 그 다음 500 광휘가루로 구매 가능한 패키지 투영이라는 고스트 투영 장식을 가져왔고요. 탭키를 눌렀을 때 고스트 의체 위에 투영되는 그런 문양입니다. 그 다음 40 광휘가루로 구매 가능한 여명의 축제라는 안료도 가지고 왔습니다. 연보라빛이죠. 요거는 겨울 계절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죠. 겨울에 이런 색깔 하고 있으면 추울 것 같은데 이건 역시 40 광휘가루로 구매 가능한 네오팝 웨이브라는 안료를 가지고 왔고요. 번쩍거립니다. 약간 사이버펑크 분위기? 요거 사이버펑크 2077을 의식한 그런 안료 아닙니까 혹시? <laughs> 자, 다음은 40 광휘가루로 구매 가능한 황혼의 투쟁이라는 안료입니다. 안료 색깔 자체가 약간 비장함을 느끼게 하는 그런 색이죠. 갈색과 진회색, 주황색과 찐노랑의 중간 정도 되는 그런 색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뭐 나쁘진 않은데 너무 칙칙해 보이죠? 앞에서도 봤던 셀레스티아 안료를 40 광휘가루로 또 가지고 왔고요. 450 광휘가루로 구매 가능한 휘몰아치는 눈보라라는 전송효과입니다. 짧고 굵게 멋지네. 괜찮습니다. 예. 450 광휘가루로 구매 가능한 눈 내리는 날의 입장이라는 전송 효과입니다. 450 광휘가루로 판매 중인 새로움 축하라는 <laughs> 전송 효과입니다. 엄청 화려하죠? 와, 지금 코로나 때문에 5인 이상 모임 금지인데 밖에서 못 보는 불꽃놀이 전송효과로 대체해라, 뭐 요런 건가? 예, 하여튼 화려하고 보기 좋습니다. 에버버스가 가져온 상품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자발라 형님이 가져온 주간 현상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계 파괴, 백스보스. 아, 주간 현상금을 보니까 자발라가 백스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예. <laughs> 두 개 다 백스 관련이죠. 일반 백스하고 백스 보스를 처치하는 것이 이번 주 주간 현상금의 주요 내용입니다. 별로 어려울 것 같진 않죠. 샤크스경은 제가 주간 리셋 시간 아니면 거의 만날 일이 없는데요. 이번 주는 양자역학, 공허 피해로 상대 처치, 아유 이것도 싫고요. 자, 전투훈련, 뭐 상대를 처치하고 요거는 수월하죠. 이건 뭐 수월하다기보다는 그나마 샤크스가 가져오는 주간 현상금 중에는 가장 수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벤시가 가져온 주간 현상금을 보니까요. 달 보정, 실전 보정, 공격전과 겜비 실현회장 대상에 맞춰 무기를 보정합니다. 뭐 주간 현상금 다른 거 하시다 보면 덩달아 깨지는 그런 주간 현상금이고요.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 다음 수라의 후손이 가져온 레이드 현상금은 기억의 힘이라는 현상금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마지막 소원 주간 현상금을 굉장히 자주 가져오는 것 같죠? 기억의 힘, 이게 기억이 안 나네. 자, 방랑자 아저씨는 어떤 주간 현상금을 가져왔을까요? 근면성실, 티클 반납하고 요것도 뭐 나쁘진 않죠. 그 다음에 여행자의 힘, 궁극기를 시전하고 궁극기로 전투원을 처치하고 힘의 보주를 생성하여 점수를 얻으세요. 이게 좀 완료하기 힘든 그런 주간 현상금인데 제가 지니고 있는 거 보니까 지난주하고 동일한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선봉대 공격전은 전기바라고요. 그래서 선봉대 공격전 3번을 완료해서 최고급 장비를 얻기 위해서는 궁극기 속성을 전기로 하신 다음에 완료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해보니까 뭐 시공 스킬로 하다가 막판에 이제 상자 열기 전에 해당 속성으로 바꿔줘도 카운터가 되더라고요. 그 다음 드디어 황혼전에 그랜드마스터 버전이 추가가 됐습니다. 1300. 오, 엄청나죠. 그랜드마스터의 보상은 경위장비하고 승천조각을 일반 확률로 드랍을 하고요. 그런데 마스터 버전도 보면 경위장비는 일반 확률, 승천조각만 약간 낮은 확률로 드랍을 합니다. 황혼전에서 마스터 버전 같은 경우는 임무조정 옵션이 8개가 붙는데요. 불에 그슬린 지구, 적이 수류탄을 자주 던지고요. 과부하 용사, 보호막 용사, 그 다음에 <laughs> 적을 처치해도 탄약이 거의 나오지 않는답니다. 아, 이 기근 이거 너무 안 좋은데? 장비 잠김, 뭐 색깔 맞추기, 용사 무리, 추가 용사가 등장을 하고요. 받는 전기 및 환경 피해가 증가하고요. 그런데 그랜드 마스터 버전은 임무조정 옵션이 11개나 들어갑니다. 먼저 거미실어, 몰락자 반달을 처치하면 그 발치에 그물지뢰가 생깁니다. 상당히 골아플 것 같고요. 용사는 과부하, 보호막, 그 다음에 레이더가 비활성화되는 체프, 그 다음 그랜드마스터 조정 옵션이라고 한데 묶어서 몇 가지 추가 사항이 더 있습니다. 격돌, 진행 중 참여 비활성화, 용사 무리도 여기에 들어가 있고요. 장비 구성 잠김, 색깔 맞추기, 추가 방패. 야, 이걸 깰 수 있나? 색깔 맞추기, 장비 잠김, 전멸. 화력팀이 부활 불가능한 제한지역에서 쓰러진 경우 모두 <laughs> 궤도로 돌아갑니다. 이 초창기 때 황혼전이 이랬었는데 이제는 그랜드마스터에만 적용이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 전설이나 마스터 버전의 잊혀진 구역처럼 부활 제한이 있습니다. 용사를 처치하면 부활 횟수가 추가되고요. 동전이 제공되는 모양이죠. 뭐 추가 용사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이번 주 황혼전은 엑소더스 추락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 주 유로파 지역의 일식 지역은 카드모스 마루고요. 최고급 장비를 주는 엑소도전 캠페인은 시뮬레이션 보호. 이번 주 엑소도전은 지구라트를 보호하는 그런 도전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위에 이런 큐브를 중간중간 제거해 주시면서 이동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출시된 빛저 확장팩에서 나오는 최고의 적 와이번이 많이 나옵니다. 큐브가 활성화되면은 제거를 해주셔야 되고요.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 잊혀진 구역 전설하고 마스터는 발사기지에 있는데요. 이게 보니까 매일같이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 벨레스 미궁은 경이다리 방어구. 이럴 때 제가 지난주에 벨레스 미궁의 전설일 때 거기다 경이 다리 방어구 줄 때 클리어를 했는데요. 헌터는 새로 나온 다리 경이 방어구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르페우스를 얻긴 얻었습니다. 벨레스 미궁이 제가 해보니까 조금 수월한 것 같고요. 마스터 버전의 잊혀진 구역은 엑소더스 정원 2A이고요. 경이 머리 방어구를 줍니다. 그리고 번지넷에 보면 새 소식으로 감사하다는 인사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번지에서 진행한 자선 행사에 490만 달러가 모였다고 하고요. 그리고 그 자선 행사를 위해서 스트리밍을 하신 분들에게도 감사를 전하는 그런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감사 인사와 함께 빛과 그림자 놀이라는 글이 올라와 있고요. 이 내용들을 읽어보면 뭐 소설 같기도 하고 또는 게임에서는 알 수 없는 그런 세부적인 스토리를 알 수 있는 글들인데요. 글이 긴 것 같지만 그 내용은 굉장히 단편적이라서 글에 표현되지 않은 많은 부분들을 상상으로 메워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 하지만 읽어보시면 나쁘진 않고요. 재미도 있습니다. 저번에 올라온 브레이테크, 그 엑소더스 스트레인저, 엑소 스트레인저 여성에 관한 내용도 나쁘진 않았는데 그 읽다 보니까 브레이테크가 굉장히 사이코더라고요. 하여튼 요런 내용이 올라왔고요. 자, 이상으로 12월 23일 주간 리셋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내일 모레가 크리스마스인데도 불구하고 코로나 때문에 예년하고는 사뭇 다른 분위기죠. 5인 이상 모이는 것도 금지가 되고 가족 간의 모임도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죠. 저도 이번 크리스마스 때는 그냥 집에서 라이브 방송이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외로운 솔로 유저분들 많은 참여 <laughs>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